여러분, 겨울이 왔어요. 따뜻한 겨울을 보내기 위해 바쁜 이곳으로 저 서영이가 찾아왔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여기는 공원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뭔가 월동 준비가 한창이라고 해서 왔는데 맞아요?
네. 어, 저희는 동물원이고요. 그리고 지금 한참 동물들이 이제 겨울날 월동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음, 동물 친구들이요?
네. 저희는 자연교감형 생태동물원이고 총 십이만 평 면적에 팔십 종 사백여 마리 동물들이 지금 이곳에서 지내고 있어요.
와, 안 그래도 지금 제 시야 앞에 저게 새? 새가 있는 것 같아요.
공작이에요, 저 친구들은.
아, 진짜 여기 바로 앞에 두 마리나 있어요. 저도 동물을 진짜 좋아해서 같이 겨울 준비하러 가도 돼요?
어, 정말요? 어, 한번 가보실까요, 그러면?
네! 그런데 갑자기 등산이 시작됐습니다. 아, 근데 동물 친구들 보러 간다면서 산 올라가고 있는데요?
아, 이제, 이제 다 왔어요, 이제.
진짜요?
어, 저희가 이제 동물들 월동 준비하려면은 이제 볏짚이랑 이런 걸 좀 옮겨줘야 되거든요. 어, 아까 일 도와주신다고 했잖아요.
어, 네!
시작해요.
<laughs> 챙기러 갑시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다 이제 겨울 준비할 때 필요한 것들이에요?
어, 동물들, 추위 타는 동물들 집 안에 바닥에다 좀 깔아줄 거예요.
네.
좀 달라좀
근데 저 옷이 지금 이런데 괜찮아요?
준비해놨습니다. 잠시. 자,
<laughs> 아, 오늘 제대로 도와드리고 가야겠네요. 복장까지 갈아입고 일일 사육사가 됐어요.
어깨에다 이렇게.
어깨에다가 끙차 끙차.
어, 아, 따라오세요.
예. 동물 친구들을 위하여. 그런데 또 갈 길이 멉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동물 친구 있는 거죠?
이제 여기가 당나귀가 있는 데인데 동물원에서 제일 높은 데 있어요.
우와! 오, 너네 좋은 데 살구나.
이제 다 왔습니다, 이제. 어.
안녕.
자,
아, 여기가 당나귀 집이에요?
네, 여기가 우리 당나귀들 집입니다.
오.
어, 깔아주시면 됩니다.
아.
어, 바닥 이렇게 가려주시면 돼요.
네. 오.
푹신하고 또 따뜻하겠죠?
이걸로 당나귀들 올겨울 따뜻해져라. 따뜻해져라.
이렇게 해주면 훨씬 나을 거예요.
따뜻해져라. 따뜻.
당나귀도 관심을 보이죠?
저희 당나귀 있는 곳이 저희 동물원에서 제일 높은 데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람 막아주는 집도 이렇게 지어놨는데 그래도 이렇게 바닥에 깔아주면 조금이라도 따뜻할까 봐 깔아주는 거예요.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 감기 걸리지 말고.
건조한 환경을 좋아한다는 당나귀, 먹이도 듬뿍 주고요. 겨울엔 더 두툼하게 볏짚을 깔아준답니다.
여기는 사막여우들이 지내는 공간인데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음, 귀엽겠다. 안녕. 너네 따뜻하게 해주러 왔어.
이름 그대로 사막에서 살아온 여우, 온도가 중요합니다.
아.
여기 만져보면 따뜻해요. 한번 만져보세요.
오, 우와.
따뜻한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어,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게 지내라고 이렇게 깔아주시면 됐습니다.
네. 더 따뜻하라고. 예.
추울 때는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전기랑 이제 열등으로 따뜻하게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볏짚 깔아주고 하면은 열이 조금 더 오래 가거든요.
약간 사막여우의 이불 같은 거네요.
응. <laughs> 이불처럼 생각, 어, 이불, 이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추위에 취약한 사막 여우는 체온 유지가 필수인데요. 마음에 썩 든 눈치죠?
어, 너무 귀여워요.
맞죠? 얘들아, 따뜻하게 잘 자라야 돼. 내가 이불 깔아줬다. 안녕.
또 다른 동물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이번엔 추위에 좀 강한 동물들을 볼 거예요.
오, 강한 친구들이요?
네. 자, 바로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헉, 우와, 곰 아니에요?
네, 반달가슴곰이에요.
우와.
지난 사월 새 식구가 된 반달가슴곰 남매입니다.
근데 곰들은 겨울잠 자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반달가슴곰은 그 추위에 굉장히 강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 동물원에서는 따로 월동 준비를 해주지 않고 또 지금 방사장에 보면 좀 지저분한 어, 배설물하고 그런 거 좀 청소해주고, 그리고 저희가 특식 좀 준비한 게 있는데
곰은 다른 곳에 분리해놓고 안전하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머리 조심하시고
어우, 네. 곰집 청소하러 갑시다.
보시면 곰들, <laughs> 곰들이 밥 먹고 이렇게 한 곳에, 주로 한 곳에 이제 똥을 많이 싸놔요.
아, 여기가 화장실이네요.
어.
어, 붙었어. 후. 와, 곰 친구들이 정말 맛있고 좋은 걸 잘 먹나 봐요.
곰이 워낙에 또 한 번에 먹을 때 또 많이 먹거든요.
네.
그래서 먹는 것도 많으니까 이렇게 좀 싸는 것도 좀 많아요, 얘들이.
저는 곰 똥은 처음 보는데 참 능숙해 보여요, 서영 씨.
아유, 저희가 강아지를 또 키워서 치우는 거 전문이에요. 그리고 특별한 준비 간식도 준비했는데요.
간식들 여기 올려놓고 겨울철에는 동물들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살도 많이 찌고 그래야 건강하게 겨울 날 수 있거든요.
네.
어.
오, 와, 여기 너무 풍부해서 <laughs> 제가 먹으면 다 먹고 잘 것 같아요. 십 분쯤 올 것 같아요.
자, 밥상은 잘 차려뒀고요. 과연 곰들이 좋아할까요?
오, 냄새를 맡은 건지 막 어, 뛰어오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요. 좋아해 주니까 보람이 있더라고요.
아, 두 친구 다 좀 팍팍 먹었으면 좋겠는데 한 명만 먹고 있어서 뺏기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니, 평소에 사이가 좋은데 밥 먹을 때 조금 투닥투닥인데요. <laughs>
아하.
우리 햇님이가 특별히 좀 먹이에 대한 좀 욕심이 많아요.
음.
동물 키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도 저렇게 잘 먹으려고 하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그래도.
오, 그래서 지금 입가에 미소가 절로 <laughs> 떠다니고 있어요.
많이 먹어.
금이야, 옥이야, 자식처럼 돌보는 사육사들 겨울 특식 배달 또 갑니다.
우와, 어머나. 야, 사자가 근데 흰색이네요?
네, 이 친구들은 백사자예요.
우와.
그냥 사자가 아니고 백사자고 전 세계적으로 한 이백여 마리 정도밖에 안 남은 굉장히 희귀한 동물들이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좀 사연이 있어요.
헉, 뭐요?
원래 저희 쪽으로 오기 전에 그 작은 실내 동물원 그 사육장 안에서 오랫동안 지내다가 저희 쪽으로 이제 구조돼서 왔는 친구들이거든요.
지하의 좁은 실내 사육장에 갇혀 갈비뼈가 다 보일 정도로 방치됐던 백사자 부부. 뿐만 아니라 약 삼백여 마리의 동물들이 병들어가고 있었는데요. 작년 유월에 극적으로 구조되어 오늘날의 보금자리에 왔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특식으로 이제 소고기나 생간이나 오리 이런 것도 주면서 이제 살도 많이 찌우고 지금 건강 회복 많이 됐거든요.
따뜻한 겨울 보내라고 특급 특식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오리에다 이제 소고기하고 갈비하고.
사자들이 운동을 겸할 수 있도록 활동성을 높이기 위해 줄에 매달아 주는데요. 몸에 남아있는 사자의 본능.
우와. 어머머머머머. 야무진 손 봐. 어머.
사자는 사자더라고요.
야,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먹는 모습 보니까 너무 흐뭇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백사자 부부들이 건강도 많이 좋아졌는데 음. 이렇게 건강해지고 나서 올해 여름에 저희한테 좋은 소식이 있었어요.
좋은 소식이요?
네.
어떤 소식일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백사자 부부에게 남다른 특식을 준 이유가 따로 있었는데요.
백사자 부부의 이 세, 지난 팔월에 태어난 귀여운 아기 백사자 루카와 루나입니다. 백 일도 안 됐는데 어찌나 건강한지 에너지가 넘쳐요.
와, 잘 노네. 안녕. 오, 이, 이렇게 와도 돼요? 이렇게 와도 돼요?
어, 강아지 같아요.
너무 귀엽죠?
네.
만져도 돼? 어머, 어머, 어머. 나 옷 뚫린다, 옷 뚫린다. <laughs> 사실, 아니요, 첫인사가 너무 과격한데요.
아까 아까 봐서 오. 지금 이제 저...
어머, 근데 서영 씨보다 힘이 더 센 것 같은데요?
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네, 반가워하는 것 같아요.
너, 너도 나 진짜 마음에 들구나.
아기 사자라고 해도 엄연한 정글의 왕 아니겠어요? 넘치는 기운 제대로 발산하러 나갑니다. 매일 열한 시가 되면 야외로 산책을 나가는데요. 이런 백사자 남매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동물원의 인기 스타라고 해요.
사자들이 이제 나중에는 또 야외 방사장에서 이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미리 날씨나 이제 기온, 그다음에 햇빛, 바람 그런 외부적인 환경에 대해서 다 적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고 있어요. 네, 요 친구들은 이제 일반 사자랑은 다른 백사자라고 불리는 친구들인데 백사자끼리만 번식을 한다고 해도 같은 백사자가 나올 확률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매우 귀한 친구들이에요.
삼남매 중 약하게 태어난 막내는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남은 두 마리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는데요. 새로운 동물원에서 달라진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 우리 사자남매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럼요. 아기 때 모습 또 언제 보겠어요.
어머니 너무 열심히 보고 계시더라고요.
네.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기 백사자를 볼 수 있는 그 귀한 경험이어서 아이들 데리고 보여주려고 진주에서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해서 오픈런 했습니다.
<gasps>
<laughs> 네.
와, 백사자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처음 봤잖아요. 보니까 어때요?
하얗게 생겼어요.
어, 너무 귀엽고 진짜 한 마리 키우고 싶어요, 집에 가서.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흔하게 보지는 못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되게 가깝게 볼 수 있어가지고 진짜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올 겨울 모든 동물들이 사랑 듬뿍 받는 따뜻한 겨울을 보내길 바랍니다.
네, 저희 그 실내 동물원에 있- 갇힐 때부터 봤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자유롭게 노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백사자야, 건강하게 쑥쑥 자라라.